살짝 밴 픽에서 뭐 아니면 도 냄새가 나거든요.
애쉬 소저는 애쉬를 들자니 애쉬라는 카드가 사실 지금
여러분들 먹히면은 진짜 명장, 안 먹히면은 모함?
근데 어쨌든 뭐 T1 입장에서도 프라우드의 어떤 가장 잘 썼었던
가서 자 아나브리와 위도우메이커를 밀어내고 위도우메이커 쏠기 한 세 방이거든요.
오늘 스큐도 딜 너무 잘 넣어주겠는데요?
그 세 방 동안 모두가 체력을 온전히 보존한 다음에 자 들어와서 한번 다이브.
수면이면 다 피했다. 오, 제타.
영역을 밀자, 영역을 밀자.
다시 벽이 지나갔고 나 떨어졌어.
잡아, 잡아, 잡아.
근데 가는데 또 이제 체력 한번 안 일단 그러면
아, 제타 근데 갈 길이 너무 멀다. 이 리알터라는 긴map을 루키에다가 해저드를
템포가 늦어요. 예, 예.
자 이런 이미 프라우드는 아니요.
해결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데? 진짜 이거 벨킹볼 해야 되는 거 아니냐?
자, 좀 약간 위험하고
걸음망 개 많아.
네.
스큐도 poking도 견뎌야 돼. 비질한테 힐 밴 수면도 견뎌야 돼.
이거 알파이와 제스트 트레 싸움 그리고
프라우드 딜각도 안 내줘야 돼. 동학 팔드라바도 견뎌야 돼.
근데 해저드랑
아니 씨! 제타 이거 지금 약간 유사 조선시대
어이 귓가를 줬어요. 아유 깜짝이야.
완전 적배 2층 있는 거 보고 야 그럼 앞에 있는 애들 잡자.
부산에서 서울까지 과거시험 치러 가는 그 느낌이거든요?
네.
앞에 있는 애들 제트가 잡혀질까요?
이게 지금 가는 길에 호랑이 만나고 도적 만나고.
안 잡혀주죠 제스트는.
자, 이제 마지막 과거시험.
생각보다 포피에 아직 자리 전개 됐습니다.
썰어요, 썰어요, 썰어요.
자, 과거시험, 과거시험, 과거시험.
제스트, 제스트. 아 펠리칸을 먼저.
아니 제타가 너무 어려운 조합 기록실 내야 되는데 브레이크 밟아주고 가자.
지금 경기도에서 멈췄어요, 화물. 낙제. <laughs> 그래도 한 번의 기회가 있어요.
자 순식간에 가시로 올리고 다 같이 왼쪽으로 이동. 근데 자 이거 펄스 봐야 돼.
베르나르 갇혔어요, 갇혔어요.
펄스 봐야 돼요.
비트, 비트, 비트.
그리고
예상했다. 너네 위치.
아.
프라우드의 한방 펠리칸 갖고.
이게 어려운 이유가요.
와, 위도우 딜가 개 좋았다, 프라우드.
네. 거의 그냥 기다리고 있잖아요.
잠깐만, 이거 할만한데? 이거 비트 오는데?
이것만 하는구나. 이것만 막으면 되는구나. 비트.
어? 베르나 비트 못 받았는데?
저는 그래서 사실 겐지보다 그냥 솜브라 넣는 게 어떨까 싶긴 한데, 그래도
베르나르가, 베르나르가, 베르나르가.
<laughs> 아!
프라우드입니다.
알파이브 살아야 돼.
낙제!
아, 프라우드의 두 번.
낙제! 과거시험 똥마!
왜냐면 이게 그래도 한 명은 확실히 찌는 솔직히 약간 좀 제타도 많이 챙겨줘야 되는 친구라서.
자꾸 경기도에서 호랑이 나타나. 한양 개머네. <laughs>